여러분 안녕하세요. 방구석 리뷰룸의 시간입니다. 한국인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어플이라고 한다면 역시 카카오톡이겠죠. 그런데 PC 버전뿐만 아니라 아이폰에서도요, PC처럼 파일을 주고받는 기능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다는 거 모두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제가 가장 많이 애용하고 있는 파일 관리 어플인 Documents를 이용해서 카카오톡에서 자유롭게 파일을 주고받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렇게 제가 카카오톡 대화방을 켜놨는데 PC에서 보낸 파일들 자유롭게 확인하고 저장할 수 있는 거는 다 아시죠? 예를 들어서 mp3 파일을 보내봤는데 이렇게 재생을 하면 재생이 되는 걸 알 수 있는데, 간혹 이런 파일들을 다른 데다가 보관하고 싶은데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그럴 때 보관하는 방법은 간단하게 왼쪽 아래에 있는 공유 버튼을 누르셔서 파일의 저장을 누르시는 거예요. 파일의 저장을 눌러서 Documents를 오늘 사용할 거니까 Documents 안에다가 그냥 추가해 주시면 첨부 파일이 이제 Documents 안에 있는 앱 내 저장소에 들어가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어때요? 방금 카카오톡에서 다운받은 파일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걸 알 수 있죠? 예, 이렇게 파일을 쉽게 저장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PDF 파일 같은 것도 저장해두면 편리하겠죠? 자, 이렇게 터치해서 PDF 파일도 똑같이 공유 기능으로 파일의 저장 눌러서 Documents 안에다 저장을 해주겠습니다. 추가 눌러서 제가 원래 갖고 있던 파일이기 때문에 방금 저장한 PDF 파일이 이렇게 다시 1로 생성된 걸 알 수 있습니다. 파일 저장하는 거 너무너무 쉽죠? 그런데 문제는 이제 보내는 건데, 아시다시피 카카오톡에서 파일을 첨부하는 거는 이 왼쪽 아래에 있는 더하기 버튼이잖아요. 더하기 버튼을 눌러보시면 이렇게 사진, 동영상, 뭐 카메라 여러 가지는 있는데 파일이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PDF 파일 같은 거 또는 mp3 파일 같은 거 보낼 수가 없다는 게 문제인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아이폰이기 때문에 나 파일 못 보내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으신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항상 강조했듯이 이렇게 파일 관리할 수 있는 앱을 저장소 공간처럼 활용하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예를 들어서 제가 아까 받은 mp3 파일하고 PDF 파일하고 또 안에 들어있는 파일 합쳐서 압축을 한 다음에 PC처럼 보내볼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폴더를 만들어서 작업을 하는 게 깔끔하겠죠? 저기 보시면은 카카오라는 폴더가 있는데 제가 미리 폴더를 만들어 놨어요. 폴더를 만드는 방법은요, Edit을 누르시고 왼쪽 상단에 더하기 문서 그림을 누르시면 폴더를 새롭게 얼마든지 작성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진 카카오 폴더에다가 파일을 집어넣어 보죠. Edit을 누르시고 mp3 파일하고 PDF 파일하고 무브를 눌러주시고 On My iPhone에 있는 카카오 폴더에다가 Move 이러면 파일이 성공적으로 들어간 걸 알 수 있죠. 여기다가 사진을 몇 장 넣어서 같이 압축해 줄 거예요. Documents는 사진첩을 바로 접근할 수 있는 기능이 있거든요. 자, Photo Albums 폴더에 들어가 보시면 여러분들의 사진첩이 앨범별로 구분돼서 보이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앨범만 딱 전부 카피해서 바로바로 백업할 수 있는 기능도 Documents에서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거죠. 자, 예를 들어서 이 사진 중에 몇 장을 edit을 눌러서 선택해 볼게요. 자, 몇 장을 이렇게 골라봤습니다. 이 사진을 카피 눌러서 똑같이 카카오 폴더에다가 카피 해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돌아가 볼게요. 카카오 폴더로 가니까 mp3 파일하고 PDF 파일하고 뭐 JPG 파일들이 다 같이 있네요. 자, 여기다가 설명을 받는 사람을 위해서 좀 써주고 싶어요. 그러면 edit을 누르시고요. more를 눌러주시면 create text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자, 텍스트를 눌러서 바로 텍스트 파일을 작성해 줄 수 있거든요. 여기다 설명을 써주는 거죠. 이렇게 받는 사람에게 필요한 문서까지 써줬고요. 그 다음에 done 해주고 돌아가 줍니다. 그러면 save file이라는 내용이 나오죠. 이렇게 바로 done 해주면 텍스트 파일까지 생성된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러면 PDF 파일도 있고요. 사진도 있고 mp3도 있고 내가 필요한 모든 파일들이 이 안에 모였습니다. 그럼 이제 압축을 해야겠죠? 압축을 하시려면요, 필요한 파일을 선택해주면 되는데 똑같이 edit을 누르시고요. Select all 해주면 전부가 선택되겠죠? 이 상태에서 more를 누르시고요. Zip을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 빠른 속도로 바로 압축이 된 걸 알 수 있어요. 이렇게 archive.zip 파일이 생성된 걸 알 수 있죠? 자, 이제 이름도 바꿔봅시다. 점점점을 눌러서요. Rename 해주시고 작업용이라는 파일 이름으로 바꿔줬어요. Done 해주시면 이제 파일이 준비가 다 됐죠? 일반 파일을 카카오톡 모바일로 보내시려면 점점점을 누르세요. 바로 share를 눌러줍니다. share를 눌러주면 다른 앱으로 보내는 기능이 있죠. 여기서 카카오톡으로 보내면 아무 파일이나 보낼 수 있습니다. 대화 상대를 선택해주고요. 다음을 눌러주면 이렇게 메시지 보낼 수 있는 화면이 나오죠. 파일이라고 내용을 써도 되고 안 써도 됩니다. 자, 다음에 확인 눌러주시면 성공적으로 파일을 전송하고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파일이 갔네요. 한번 카카오톡에 갔는지 확인해 볼까요? 와우! 방금 보낸 일반 파일이 이렇게 성공적으로 들어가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나와의 대화 기능을 이용했는데 다른 사람한테 보내는 것도 똑같거든요. 이렇게 PC처럼 일반 파일이 들어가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기한테 이렇게 보내거나 또는 남이 보낸 이렇게 파일은요, 아까랑 똑같이 받으면 되겠죠? 이렇게 파일을 눌러서 다운로드를 하시고 다운로드가 완료가 되면요, 아까처럼 구석에 있는 공유 버튼을 눌러서 파일의 저장 기능 누르시면 저장소에 바로 저장할 수 있겠죠? 제가 추천드린 대로 Documents 안에다가 문서 파일을 모아두면 편합니다. 이렇게 이 폴더 안에다 저장을 해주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Documents 안에 제가 다운로드 받은 작업용 .zip 파일이 들어가 있는 걸 알 수 있죠? 압축 해제는 더더욱 간단하죠? 그냥 눌러주세요. 눌러주시면 바로 초고속으로 압축이 해제가 되었습니다. 자, 어때요? 아이폰이라고 파일 못 보냅니다. 아이폰이라고 파일 확인 못해요 라는 거는 모든 파일 전송과 받기는 PC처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기능 활용하셔서 카카오톡을 더욱 편리하게 PC처럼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